비. 응? 어디? 얘도 미피, 얘도 미피 비치네. 이린이 비치네. 전체 실장 천장까지. 와, 위에도 미피가 많다. 천천히 돌려야 돼. 너무 빨리 돌리면 안 돼.
여기
다 토끼들이 예쁘.
토끼. 얘 너무 귀엽다. 이쪽 볼까?
우와, 이거 큰 토끼다.
대박. 밑에 캐리어. <gasps> 위에 봐봐. 밑에 봐봐, 밑에.
우와, 캐리어가 엄청 크다.
빵 있는 데가 볼까?
응. 요새 지금 스페셜 에디션을 팔고 있대.
가자.
저게 저거야.
몽다리.
짜잔. 빵도 미피예요. 얘도 미피.
카스테라. 우 올라가려면 짜짜.
뿌이.
올라가 볼까? 화면 바꾸고 싶다, 빨리.
이 얼굴로?
우와, 야외.
돌리다. 엄마 쪽으로 카메라 돌리지 말라고.
미안하다고.
없는 화장실에 미피 비친다. 리니 바이. 안녕.